당신이 모르는 인생의 4가지 비밀 이제 시작합니다. 인생의 가장 중요한 질문, 죽음 이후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 그 답은 복음에 있습니다. 첫 번째 영리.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창조하시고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3장 16절. 두 번째 영리. 인간은 죄로 하나님과 단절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로 인해 하나님과 떨어졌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3장 23절. 셋째 영리. 예수 그리스도가 해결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르셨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 로마서 5장 8절. 네 번째 영리. 우리는 영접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는 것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예수님을 믿을 때 새로운 삶이 시작됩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 문을 여시겠습니까? 복음, 인생을 바꾸는 4가지 진리입니다.